사티아 나델라라는 리더가 있습니다. 이 리더는요, 천구백구십이 년에 마이크로소프트에 입사를 합니다. 어, 입사한 지 이십이 년 만에 에, 마이크로소프트의 씨이오가 되었습니다. 이 나델라는요, 어, 마이크로소프트가 원래 윈도우 기업이었는데 이 기업을 아, 윈도우는 더 이상 우리가 돈 버는 게 한계가 있겠다, 클라우드 컴퓨팅 회사로 변화를 시켜서 씨이오로 취임한 지 오 년 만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세계 시가총액 일 위를 차지하게 했습니다. 빌 게이츠도 굉장히 경영을 잘했지만 사티아 나델라는 빌 게이츠보다 더 경영을 잘한다고 얘기를 듣고 있고요. 유명한 경제 전문지 블룸버그는 이 사티아 나델라가 이루고 있는 회사의 부흥을 아, 나델라상스, 르네상스의 비슷한 말이죠. 나델라상스라고 해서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다시 부흥했다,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정말 다시 도약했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가 되었습니다.